한갑영, 홍정숙 선교사님은 중국 란주 성경신학교에서 사역하시다가 비자 중단으로 이천이십삼 년 입국하셔서 현재는 파송교회인 거제충현교회에서 사역하시며 다음 선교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난날 사역하셨던 중국은 시진핑 정권 사면임 이후 가정교회 핍박이 현실화되고 많은 선교사님들이 비자 중단과 추방을 당하셨고 한갑영 선교사님이 사역하셨던 신학교도 문을 닫았습니다. 추방당한 선교사님들은 세계 스물여덟 개국으로 흩어져 세계 속에서 중국을 섬기고 계시며 한갑영 선교사님 또한 새로운 사역지로 나갈 계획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문이 닫힌 란주신학교 신학생 두 명은 영상으로 국내 지엠에스 선교사님께 신학을 배우고 있으며 한갑영 선교사님도 한 학기 이 주 정도 출강 사역을 통해 집중 교육할 계획입니다. 기도 제목으로는 중국 란주에서 함께하던 사역자들과 가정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정부의 핍박을 이기고 강건하게 성장하길 기도 부탁드리며 올해 구월이나 시월경 새로운 사역지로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함께 동역할 신실한 사역자들 만나게 하시고 새로운 환경 잘 적응하고 언어 습득에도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세계선교신학교 지엠에스 선교사님께 목회과정 영상으로 공부하는 란주신학교 신학생 야쥔 황형제의 안정과 건강 주시고 하나님께 합당한 사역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저희 세 자녀 고이 주은, 중이 주건, 중일 준흥이 한국에서의 새로운 학교 생활과 학업 위에 함께 달라고 기도 부탁드립니다.